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하지가 않았던 거죠. 확실히 에어컨을 틀어도 금방 시원해지고 유지가 좀 오래되는 느낌? 이사는 정확하게 3년 전에 왔고 2년을 살고 난 다음에 이제 자가로 하게 되면서 이제 샤시를 하게 됐어요. 일단은 여기가 단열 자체가 안 돼 있었고 베란다였는데 딱 왔을 때 이제 확장이 돼 있는 형태였는데 보일러가 여기까지 들어오지를 않고 있었던 거죠. 근데 샤시는 또 워낙에 또 옛날 그 이사했을 때 그 당시 샤시였기 때문에 너무 얇고 또 뭔가 또 이렇게 틀이 안 맞다 해야 되나? 그래서 우풍이나 이런 것도 일단 많아서 소음도 그렇고 바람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밖에가 추우면은 여기도 밖에 온도만큼 그대로 추운 거예요. 그리고 여름엔 더우면은 밖에 온도만큼 그대로 더우니까 겨울에 보일러를 틀어놔도 보일러를 떼는 만큼 따뜻해지지가 않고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도 에어컨을 튼 것만큼 시원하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샤시를 할 때 아예 여기 단열까지 새로 싹 같이 하게 됐어요. 네. 그 전에는 뽁뽁이를 해놨었거든요. 이게 단열을 좀 어떻게든 하려고. 근데 뽁뽁이 그냥 떼버리고 샤시 그냥 너무 튼튼하게 잘 해놓으니까 확실히 에어컨을 틀어도 금방 시원해지고 유지가 좀 오래되는 느낌?
아, 뽁뽁이로 붙여놓으셨으면 view가
없었죠. <laughs> 그래서 저희는 저희 집 풍경이 이렇게 좋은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요새.
고객님은 창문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고객님의 일상을 바꾼 것입니다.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 이상. 케스코.